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합니다. We jumping, we jumping, shouting, dancing, feeling, singing, that freedom.
어떻게 그렇게 미래가 맡겨질 수 있습니까? 지식도 아니고 경험도 아니에요. 하나님의 성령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영광의 새날을 맞이하리. 여러분, 선한 능력이 뭘까요? 성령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구할 때 하나님 아버지, 새 영을 부어 주시옵소서. 소낙비 같은 은혜를 이 시간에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쏟아 부어 주셔서 역사하신 하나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살아계신 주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고.
어, 함께 찬양 부르고 기도회 하면서 아이들이 조금씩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모습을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
좀 아이들한테도 새로운 경험을 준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교사분들 외에 다른 집사님들이나 장로님들도 이렇게 힘써주신 거 보니까 아이들도 많이 어, 그런 거를 느끼고 얘기를 많이 해줘서 뭔가 감사함을 많이 느꼈다고 생각하고 저도.
일단 수영하는 것도 너무 재밌었고 저녁 집회 때 찬양이랑 기도회랑 이런 것도 어, 되게 은혜 많이 받는 시간이었고 특히 저녁 때 피구도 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래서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일단 다 같이 이렇게 유치부부터 성인분들, 부모님분들까지 모두 다 같이 참여하게 돼서 너무 좋았고, 어, 이번 여름에 이렇게 다 같이 또 수영장에서 재밌게 놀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 활동들도 다 같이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다음에도 된다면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재밌는 활동들을 더욱 하고 싶고,
그냥 근데 사람들하고 같이 모여 있었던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뭐 이제 모여서 같이 집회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모여서 같이 뭐 밥 먹고 이제 식사하면서 얘기하고 이제 숙소 가서도 뭐, 뭐 얘기 좀 나누다가 뭐 이제 하루를 마무리하는 그런 점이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이번 수련회에서 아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그리고 또 초등부 교사인데 초등부뿐만 아니라 중등부, 고등부, 유치부, 유아부 친구들 모두 모든 교회 학교 분들의 모습 보면서 은혜를 너무 많이 받아서 많이 감사하고 많이 채워져서 가는 것 같고 이 감동이 오래도록 갈 것 같습니다.
이번 수련회 어, 정말 은혜로운 시간이었고요. 어, 저희 어, 찬양팀을 비롯해서 어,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준비를 해주셔가지고 정말 어, 좋은 시간들을 많이 보냈고 어, 이를 통해서 우리가 실제 생활을 하는데 더 큰 힘이 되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다 함께 총무부도 만들어서 연기도 하고 이제 콘서트도 이제 엄청나게 오랜 시간 동안 봐가지고 정말 재밌었어요. 와!
이번에 수련회 준비하면서 어, 처음에는 사실 저 대본도 처음 써보고 이런 연극을 직접 만드는 게 조금 어렵고 부담스럽게 느껴졌는데 중등부 친구들이랑 또 도와주시는 많은 선생님분들을 통해서 정말 제 안에 너무 행복함과 기쁨을 하나님께서 많이 주셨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저는 많이 경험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어, 이번 수련회 정말 연합으로 해서 더 뜨거웠던 것 같고 우리 아이들이 또 앞에서 하는 여러 모습들을 각 부서에서 서로 자극을 받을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어제 기도회 때 그리고 예배 때 우리 모든 순서 때 우리 친구들이 받았던 그 은혜들 여기서 끊기지 않고 삶으로 더 증인으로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다음에 만나요.
Oh God, you've been so good to me. You came and found this orphan and you brought me right into your family. Oh God.